네, 오늘부터 월말까지는 시편 60편대를 다루게 되었습니다. 먼저 오늘 이 시편 63편은 표제어가 있는데요. 다윗의 시편이라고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유다 광야에 있을 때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시편에서는 3절이 중요하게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 요절입니다. 이 구절에 다윗의 깊은 경건이 나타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경건은 홀로 그냥 있을 때 다듬어진 것이 아니라 사울왕이나 혹은 그의 아들 압살롬도 반역을 했지 않았습니까? 그 압살롬과 같은 압살롬의 아들인데 대적이 되어서 이런 대적의 위협 속에서 만들어진 경건이었습니다. 환난 속에서 만들어진 경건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처럼 경건한 신자의 심령은 환난 속에서 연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 흔들림 없는 강한 믿음으로 새로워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환난을 당했을 때 결코 낙심하지 말아야 할 이유입니다. 낙심해서 계속 낙심과 절망으로 갈 것이 아니라 환난 가운데서 주를 찾을 때에 우리의 심지는 흔들림 없는 강한 믿음으로 새로워지게 됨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이제 대적의 공격으로부터 유린당하는 약한 믿음이었다면은 이제 원수 마귀가 나를 어떻게 넘어뜨리려 하는지를 그것을 꿰뚫고 깨달아 알아서 그것을 물리쳐낼 수 있는 단계로 성장하게 된다고 믿습니다. 자, 마귀에게 유린당하는 믿음이란 무엇이겠습니까? 영의 이끌림을 받는 것이 아니라 혼과 감정의 충동대로 아무 때나 나의 감정을 그냥 발산해버리고 나오는 대로 그냥 생각 없이 말하는 것이 바로 그 상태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회개함으로 우리의 심령을 새롭게 하지 않으면 결국은 마귀가 원하는 대로 우리의 마음이 그 결박에 매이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귀에게 유린당하지 않고 속히 깨달음으로써 예수 이름의 권세로 그 우리를 묶으려는 결박을 끊어버려야 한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속히 우리의 영이 혼을 이끄는 단계, 영의 이끌림으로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 이 승리하는 길을 가야 되겠는데요. 다시 말해서 대적에게 그냥 그가 원하는 대로 유린당하는 것이 아니라 대적 마귀가 벌벌 떨고 갈 만큼 강한 믿음을 가진 길로 우리가 성장해야 하겠습니다. 야고보서 4장 7절을 찾아왔는데요. 너희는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예수 이름으로 인쳐 있는 신자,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해서 마귀가 벌벌 떨게 하는 그 신자를 마귀는 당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와나 가룟 유다처럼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끌고 가려다가도 예수 이름으로 마귀를 대적할 때 방금 야고보서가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를 피하리라. 우리는 연약하지만, 우리는 넘어질 수 있지만은 예수 이름의 권세를 사용함으로 말미암아 마귀가 벌벌 떨고 이제 우리를 피하는 모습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야고보 사도의 권면처럼 깨어있음으로 말미암아 마귀를 대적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 이제 1절을 보시면은 읽어드리면은요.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여기서 영혼은 히브리어로는 네페쉬라는 말을 썼는데요. 그야말로 말 그대로 영혼이라는 말로 우리가 알아들으면 되겠습니다. 우리 한국말로 바꾼다면 목숨이라는 말로 사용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이것을 이제 헬라어로는 푸시케라는 말로 바꿀 수 있는데요. 아무튼 우리 영혼으로 히브리적으로는 이렇게 묶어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말씀했습니까? 유다 광야의 이 황막함 속에서 다윗의 영혼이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만일 이 유대 광야에서 사울에게 쫓기고 있는 장면이라면은요, 지금 사울왕의 추격은 10년 동안이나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있어서는 너무나도 억울한 도피 생활입니다. 그래서 이 도피 생활은, 이 큰 환난은 다윗으로 하여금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심령으로 이끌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환난을 당할 때에, 때로 우리의 영혼이 곤고할 때에, 우리의 영혼이 대적 마귀에게 공격당하고 유린당했음을 깨달았을 때에 바로 그때가 우리가 간절히 하나님을 찾을 때라고 믿습니다. 그래서 이 절을 보니까 그가 이 유대 광야에서 하나님을 찾을 때 그곳이 성소가 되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우리가 회막에서 성소 안에는 무엇이 들어 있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성소가 된다는 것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자, 회막 안에 이 성소에는 떡상이 있습니다. 떡상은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또 떡상의 건너편에는 금촛대가 있습니다. 일곱 금촛대죠. 히브리어로는 메노라라고 하는 이 금촛대는 성령의 기름이 부어져서 성령의 불꽃이 있는 성령의 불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성소로 들어가야 될 텐데 바로 그 앞에는 금향단이 있습니다. 금향단에는 향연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것은 성도의 기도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의 마음의 성소가 이루어졌다는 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그를 붙들고 있고 그가 성령의 불에 사로잡혀 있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심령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윗의 마음이 광야에서 이와 같이 성소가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 금향단 건너편에 지성소, 하나님께서 앉아 계신 곳, 하나님께서 임재해 계신 곳, 그곳으로 들어갈 찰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유대 광야의 황막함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로 들어가기 직전에 성소에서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다윗을 따라서 이와 같이 해야 할 것입니다. 광야와 같은 이 세상에서 대적은 나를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나를 삼키려고 합니다. 특별히 구체적으로 저 마귀에게 장악당한 이 사울왕에 의해서 그가 다윗을 삼키려고 하는 것처럼 대적 마귀는 우리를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우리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8절을 보니까 근신하라 깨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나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왜 깨어야 합니까? 오죽하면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두루 찾는다고 했겠습니까? 신자라면 누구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그냥 보통 사람들은 그저 잠들어서 살아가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 신자들은 대적 마귀가 우리를 어떻게 하면 넘어뜨릴까 우는 사자처럼 우리를 이제 찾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근신하라 깨어라. 여기 다윗처럼 성소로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말씀과 기도와 성령의 기름 부으심 가운데 머물러 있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견고한 심령이 되고 또 하나님의 지성소까지, 하나님께서 계신 곳까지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윗이 성소에서 깨달은 것이 3절에 나타나 있습니다. 3절 말씀이 오늘 시편의 요절인데요. 이제 3절을 찾으셔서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아멘. 자, 여기서 인자하심이라는 말은 헤세드라는 말을 썼습니다. 헤세드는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헤세드라고 말합니다. 헬라어로 바꾸면은 아가페 사랑과 똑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아들을 내어주시기까지 아낌없이 무한대로 사랑하시는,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 그 긍휼의 풍성하신 사랑, 그것이 바로 헤세드 사랑이요, 여기 인자하심입니다. 자, 그러면 무슨 뜻이 되는 것입니까? 다윗은 바로 성소에서 하나님의 이 인자하심을 깨달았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큰 사랑을 깨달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사울왕이 자기를 추격함으로 말미암아 자기의 생명이 경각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지금 무엇이라고 깨달은 것입니까? 자기의 생명이 지금 사느냐 죽느냐 이 문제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으니 하나님의 사랑이 나의 심령에 부어지느냐 마느냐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자기가 살고 죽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나와 함께 있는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자, 성도 여러분, 자, 바울의 말씀이 떠오르는데요. 바울은 이제 고린도 후서 5장 8절에서 무엇이라고 얘기했었냐면요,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우리도 이 다윗의 심정처럼 되어야 할 텐데요. 이것은 무슨 의미겠습니까? 다윗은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3층천에 올라가서 이루 인간이 말할 수 없는 것을 보고 느꼈다고 이야기한 것처럼 주님과 영원토록 거하는 저 천성, 새 예루살렘성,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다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것이 이 땅에서 거울을 보는 것처럼 희미하게 살아가는 것보다도 그것이 더 영원한 것이고 그것이 더 진정한 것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모쪼록 우리의 심령도 이 다윗의 마음이 무엇인지를 진정으로 깨달아야 할 텐데요. 다윗이 이 바울의 마음이요. 그런데 이 다윗도 이 바울처럼 비슷한 것을 깨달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의 생명보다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더 낫다는 이야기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본향이 우리가 지금 이 지상에서 살아가는 것보다도 진정한 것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영원한 곳입니다. 사명이 있기에 우리는 이 지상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우리도 다윗처럼 저 3층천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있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면서 이 신구약 성경의 두 구절을 한번 묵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주의 인자가 생명보다 낫다는 것이 과연 무슨 뜻일까? 그리고 바울처럼 우리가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이라는 이 말씀들을 우리가 이 하루를 살면서 떠올리며 깊이 묵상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 4절에서 다윗은 그래서 평생토록 주를 찬송하겠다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다윗이 깨달았던 것과 마찬가지로 평생 주님 안에서 감사와 찬송이 넘치는 삶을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